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에 밖에 공기하고 안 공기하고 차이가 많아서 창틀이나 어디나 이렇게 다 습기가 차니까 곰팡이가 나잖아요. 곰팡이를 아주 간단하게 없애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 락스인데요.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어요. 마트에서 4, 5,000원 하는데 다이소 갔더니 1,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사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곰팡이를 없애는데 어떻게 없애느냐, 분무기에다가 이 원액을 그냥 그대로 따르세요. 따라가지고 창틀에 뿌려만 주면 됩니다. 이 전에도 제가 휴지로 이렇게 창틀에 붙여가지고 곰팡이를 없앤 적이 있었는데 그거는 번거롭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아주 간단해요. 저희 집이 새 집인데 꼭 겨울만 지나면 이렇게 곰팡이가 창틀에 많이 서어요. 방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다용도실도 그렇고 이렇게 곰팡이가 엄청나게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거를 간단하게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원액을 분무를 해주는 거예요. 원액을. 이게 휴지 같은 거 안 붙이고, 전에는 휴지를 이렇게 붙였었거든, 제가 이렇게 곰팡이 없을 때. 근데 이게 굉장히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분무를 해주고 한 30분만 있으면 없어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창틀에도 이 손잡이거든요. 이 손잡이에도 이렇게 곰팡이가 쓸었어요. 이런데. 이게 녹슨 게 아닙니다. 이게 곰팡이에요. 보이시나요? 그죠? 이것도 뿌려만 주면, 원액을 뿌려만 주면 이것도 깨끗하게 돼요. 이게 저도 이게 녹슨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이게 곰팡이더라고요. 이렇게 뿌려서 30분만 놔두면 깨끗하게 없어져요. 이렇게 구석진데 벽지가 이렇게 곰팡이가 나잖아요. 이 정도면 아무도 약할 거예요. 다른 집들은 더 심한 집도 많겠죠? 이런 것도 뿌려만 주면 그냥 곰팡이가 다 없어져요. 뿌려만 줘도. 한번 제가 뿌려보겠습니다.
목욕탕 타일도 곰팡이가 나잖아요. 목욕탕도 곰팡이가 잘 나는 데 중에 한 곳인데, 목욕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뿌려만 주면, 그리고 뿌리고 한 30분만 있으면 그냥 저절로 다 없어져요. 그리고 이제 조금 닦아주면 더 깨끗하겠죠? 네, 구석진데 이렇게 홈 같은데 이런데도 어쨌든 간에 곰팡이 있는 곳은 다 뿌려만 주면 없어집니다. 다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좀 이따가 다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유한락스 뿌린 지 10분도 안 됐는데 다 곰팡이가 없어졌어요. 지금 이렇게 닦아내지도 않았어요. 그냥 저절로 다 없어진 거예요. 보시죠? 지금 10분도 안 됐는데 유한 락스 뿌린 지 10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다 깨끗하게 없어졌네요. 지금도 물기가 있잖아요. 락스 물기가 있잖아요. 이쪽에 보면은. 근데도 안 닦아냈어요. 근데 저절로 다 죽은 거예요. 정말 너무 편하게 곰팡이를 없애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게. 여기도 이 손잡이도 깨끗하게 없어졌잖아요. 예, 이게 녹슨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락스로 뿌려보고 닦아보세요. 그럼 여기도 깨끗하게 없어질 겁니다. 여기 아까 곰팡이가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안 닦은 상태예요. 안 닦은 상태인데 이렇게 많이 안 보여요.